별이 빛나는 밤에.
55문. 그리스도는 어떻게 간구하십니까? 그리스도의 간구하심이란 하늘에 계신 성부 앞에 우리의 인성으로 계속 출두하셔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순종과 희생의 공로를 모든 신자들에게 입히시려는 뜻을 선포하시고 그들에 대한 모든 비난을 해명하십니다. 땅에 사는 신자들이 날마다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양심의 평안을 주시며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들 자신과 그들의 예배가 수납되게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3, 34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해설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 후 40일간의 행적의 의미에 대해서 그리고 하늘로 오르신 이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승천하신 후 성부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무슨 사역을 하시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유익이 되는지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본 교리문답에서 간구로 표현하는 영어 원문은 intercession입니다. 이것은 중재, 조정, 그리고 간구로도 번역이 됩니다. 중재라는 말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의 중보자 직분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에 속한 항목으로서 그리스도의 중보직이란 위로는 성부 하나님, 아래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이 둘 사이에 중재와 화해, 화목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맡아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중보자직은 우리를 위하여 위임받은 때부터 영원히 그가 감당하셔야 할 직분입니다.
이 땅에 육체로 오시기 전에는 상징과 예표로 일하셨고, 이 땅에 육체로 오신 후에는 자신이 직접 대속물이 되시어 십자가의 구속사역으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신 후에도 여전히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럼에도 본 문답은 간구라는 말로써 우리를 위하신 그리스도의 중보자직의 중요한 한 가지 특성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34절에서 전한 말씀의 순서에 따라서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 본문은 그리스도의 죽음, 부활, 승천의 순서에 따라 성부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그분을 간구하는 자로 설명합니다. 이것이 직접적으로 오늘 55문의 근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는 분으로서 우리 신앙의 요긴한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기로 합시다.